야, 너는 무슨 소개팅에서 색깔을 물어보냐? 막 이러면서 막 나한테 뭐라 그래. 내가 맨 처음에 소개팅했던 그 생각이 갑자기 딱 생각나는데, 지금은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 코스가 어떻게 되냐면 거의 대부분 무조건 이제 파스타, 파스타 국물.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면 커피야, 커피. 파스타 먹으면서 막 얘기하는데 할 말이 없잖아. 근데 방금 얘기했지만 내가 말을 계속해서 지속하려면 뭘 던져줘야 돼? 질문을 던져줘야 되잖아. 근데 무슨 질문을 막 계속 할까 하다가 어떤 영화 좋아하세요? 여기까지는 오케이. 근데 나도 모르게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? 내가 이렇게 얘기한 거야. 왜냐면 내가 막 그 색깔이 아니라 이제 어떤 노래라고 막 이제 하려고 했다가 그 색깔을 얘기한 거지. 그러니까 이제 걔가 막 웃어. 그리고 나서 원래 이 차 이제 그 커피집 이제 이동하는데 갑자기 그 전화가 온 거야. 그 소개팅 해준 누나가. 야, 너는 무슨 소개팅에서 색깔을 물어보냐? 막 이러면서 막 나한테 뭐라 그래. 그리고 나서 그 여자애가 나한테 커피 마시지 말재. 그래서 어? 아, 그럼 뭐 집에 가실까 하니까 이제 아니 그냥 술 한잔 하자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술집을 이제 갔어. 지금이랑 달리 옛날에는 술집에서 담배를 필 수 있었어. 근데 걔가 나랑 동갑이었단 말이야. 근데 갑자기 말을 놓대. 이제 담배를 딱 이제 꺼내시면서 야, 너 그 질문하는 거 보니까 우리 친구로 이제 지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면서 그냥 오늘 술이나 먹고 가자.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나도 아, 네, 뭐 그러시죠 <laughs> 하면서 그러면서 막 친구가 됐거든.